지금 5시 17분인데요. 방금 여기 신시마시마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가미코지로 가는 입구라서 가미코지로 연결되는 버스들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너무 어두워져 가지고요. 나간다는 게 의미가 별로 없어서 나가지 않고 바로 그냥 같은 열차 타고 마츠모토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이번에 이제 사실 그 40분 전에 그 열차를 탔어야 되는데 너무나 아쉬운 일인데요. 뭐 어쩔 수 없죠. 뭐 이런 날도 있고 그런 거지 뭐. 확실히 그 일본은 한국에 비해서 저녁이 좀 빠르다. 한 제 체감으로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. 원래 시간대로는 한 15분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 시간 경계선보다도 더 동쪽이고 하니까 한 20, 30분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 느껴집니다. 네, 마츠모토로 돌아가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됐다. 지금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13개에 그냥 한 30분 정도 거리 소요됩니다. 그러니까 역간 거리가 특히 이쪽은 제가 이제 어두워가지고 잘 모르겠고요. 이쪽은 굉장히 역간 거리가 굉장히 짧다. 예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예. 이 열차 타고 그냥 다시 돌아가는 거죠, 뭐. 예. 근데 이름이 시마시마냐? 시마지마도 아니고 시마시마야. 그래서 여기 이름이 신시마시마입니다. 신시마시마.